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칠 년에 원래 그 중국의 대만 침공이 예상된다라고 이제 아, 미국의 주요 언론들도 얘기를 했고, 또 뭐 미국 국방정보국이라든지 뭐 씨아이에이 이런 데서도 아, 예견을 했었죠. 근데 이제 이게 뭐 <clears throat> 사실 이천이십칠 년이면 이제 내년 내후년인데, 원래는 제가 듣기에는 이천이십오 년으로 제가 처음에는 이천이십오 년이었어요. 그 이천이십오 년이었다가 또 누가 뭐 어느 장군이 또 이천이십육 년이었다가 했다가 또 이천이십칠 년이었다가 계속 이제 뭐 미루어지고 있는 건데, 어, 저는 개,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미국이 대만을 못 막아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니까 대만을 만약에 이제 중국이 그, 어, 침공을 한다고 하면은 첫째 못 막, 그러니까 몇 가지 못 막는 이유가 있는데, 첫째 못 막는 이유는 명분이죠. 예, 그러니까 뭐 이미 중국은 하나의 중국이다라고 미국이 이미 인정을 한 게, 어, 천구백칠십 년대잖아요. 칠십 아마 이 년인가 막 그때쯤 됐을 텐데, 어, 미국이 이제 <clears throat> 유엔 상임이사국, 예, 다섯 개 국가 중에서 이제 원래 자유중국이 지금 이제 자유중 대만이 원래는, 어, 전쟁 끝나고 한 이십 년 정도를, 음, 대만이, 어, 오 대 상임이사국으로 이제 있었다가 칠십이 년쯤 됐을 때 아마, 아, 자유중국에서 인민공화국으로, 중화인민공화국으로 바뀌었죠. <clears throat> 정확한 날짜는 뭐 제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칠십 년대 이후 그때부터 이제 우리나라도 아마, 아마 그 대만은 이제 빠지고, 어, 중국하고, 어, 이렇게, 어, 중국이 이제 어떻게, 대만이 어떻게 보면 그때 이제 자기 대사관을 갖지를 못했죠. 예, 자기 대사관을 갖지 못하고 아마 그 우리가 이제 중국하고 수교했을 때가 아마 천, 천, 그 노태우 때예요. 예, 노태우 때 아마, 아, 대만이 쫓겨나갔을 것 같습니다. 그때 팔십 년대야 그때는. 그러니까 이제 사실 가장 중요한 이유는 중국이라는 나라가 하나의 중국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모든 세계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인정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 자기 나라에 있는 영토를 자기가 수복하는 걸 누가 말리겠어요. 예, 그걸 만약에 지금까지 뭐 미국이라든지 영국이라든지 뭐 이런 나라들이, 응?
뭐 중국이 하나의 중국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다든지, 지금까지 뭐, 어? 그 반대해 왔다든지, 아니면 지금까지 막 유엔 상임이사국이 대만이었다든지 뭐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는데, 이 법이라는 것도 원래 만들어지고 나서 그동안 아무것도 누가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 그걸 이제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음, 그런 어떤, 그런 어떤 규정이 있어요. 그게 뭐 아무리 잘못된 법이라도 그 법을 예를 들면 누가 뭐 잘못하, 어, 저거 잘못했다, 이거 잘못했다 이렇게 하지 않고 계속 이제 진행이 됐을 때는 그게 이제 인정이 되는, 뭐 비슷한 예로 어떻게 보면 공소시효 같은 거죠. 그러니까 그걸 오랫동안 죄라고 이제 공소를 하지 않으면은, 응? 그 사람이 이제 결국은, 어, 무죄가 되는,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어, 법의 법칙 중에 하나죠. 그런 것처럼 국제법도 그런 게 이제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국제법 위반이라고는 말을 못하죠, 중국을. 대만만큼은 정말 국제법 위반이라고 얘기할, 차라리 이란을 폭격한 건 국제법 위반 맞아요. 근데 대만을 공격하는 거를 과연 국제법 위반이라고 할 수 있느냐도 아마 국제법 전문가들이 아마 되게 의견이 분분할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일본이 뭐 가끔씩 그런 얘기 하잖아요. 중국이 대만을 침공했을 때 자기들 가만히 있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가만 안 있으면 뭐 어떡할 건데? 어? 뭐 어차피 배밖에 없잖아. 어? 뭐, 다, 뭐 육상이 자위대가 있는 것도 아니고, 결국은 어, 이 중국이 대만을 상륙하는 건 시간 문제예요. 왜 시간 문제냐면 배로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공수부대가 들어가잖아요. 공수부대가. 예. 이 공수부대가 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뭐 중국이 뭐 딴 건 몰라도 사람 하나는 사람 머릿수만큼은 뭐 타야 수, 수종을 불허하는 상황이고, 가장 이제 두 번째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첫 번째는 국제법 위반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이 대만이라는 것이 결국은 중국의 하나의 부속된 파트라는 거는 오랫동안 인정이 되어 왔다는 거. 이거 참 무서운 얘기지만 그게 사실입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대만하고 중국의 거리가 미 본토하고 대만의 거리하고의 차이가 너무나 크다는 거예요. 이게 뭐 당연한 얘기지만 그 왜, 왜 얘기하냐면, 기본적으로 이 거리란 개념은 비용의 의미를 얘기해요. 비용을. 응? 뭔가 거리가 멀다는 것은 비용을 의미한다고. 미국이 예를 들면 뭐 한국만 몇, 전단 몇 개를 만약에 대만으로 파견했다 그러면 그거를 빨리 안 끝내고 오래 지속되잖아요. 그러면 엄청난 비용이 결국 계속 들어가는 거야. 응? 미국의 국력이 쇠해지는 거죠. 마치 월남전에서 발이 묶여있던 것처럼. 근데 월남전은 그래도 지상군이니까 뭐 사람 파병하고 뭐 이렇게 먹을 거 주고, 어, 그 보급해주고 이런 걸로 끝나지만, 그게 만약에 배 위에 떠 있다고 생각하면 이건 뭐 말할 수도 없는 비용이 나오는 겁니다. 응?
그러니까 미국이 계속 그 보급을 해주는 그 보급 루트가 되게 멀다는 얘기죠. 물론 그게 이제 뭐 일본에서 온다, 뭐 주한미군에서 온다, 뭐 이렇게 해도 기본적으로 가장 자기들 비용이 많이 드는 거죠. 왜냐면 미국이 결국은 자기들 전쟁이잖아. 대만 전, 대만의 전쟁은 아니잖아. 왜 대만 전쟁이 아니냐? 이거는 소위 얘기해서 대만은 자기들이 전쟁을 한다 한들 미국이든 일본이든 도와주지 않으면 그냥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그냥 먹히는 게임이기 때문에 대만의 전쟁 같지만 실제로는 대만의 전쟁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대만의 의사가 전혀 도, 그 반영이 되지 않는 전쟁인 거지. 오롯이 미국의 의사만이 아, 이 승패를 바꿀 수 있는 전쟁인데 과연 미국이 그런 의사를 가질 수 있겠느냐. 엄청난 전비가 소요가 되는 거예요. 예, 엄청난 전비가. 그것도 보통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중국 애들이 대만을 상륙하는 것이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럼 미국이 상륙하는 건 쉬워? 미국이 상륙하는 것도 어렵잖아. 미군이 대만을 상륙하는 건 더, 더 어려울 거야. 왜? 중국이 다 이렇게 대만을 봉쇄해 버릴 거니까. 어? 그리고 물량 공세, 아무리 이제 기술력이 좋다고 하더라도 미국이 미국이 아무리 기술력이 좋고 뭐 비행기가 뭐 랩터니 뭐니 해도 기본적으로 그, 그 우리가 그 스텔스 기능이라는 것도 우리가 몰래 갔을 때 그게 뭐 효과가 있는 거지, 계속 그것만 쳐다보고 있는데 그 스텔스 기능이라는 게 얼마나 효과가 있겠어요. 어? 그 섹터가 딱 그냥 딱 이미 뭐야 오픈이 돼 있는 상태에서 응? 육안으로 확인하는 거지 뭐. 육안으로 그냥 육안으로 확인하는 거. 언제 올지 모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중국 애들이 그냥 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야 그냥 무조건. 음. 어떻게 보면 비행기가 항상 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냥 계속 이십사 시간 계속 비행기가 떠 있는 거야. 뭐 얘 가면 또 따로 오고. 왜냐면 미, 중국에 지금 비행기가 삼천, 삼천 대가 넘어요. 삼천 대. 삼천 대 중에서 예를 들면 이십사 시간이라고 한 시간, 한 시간당 몇십 대씩 계속 왔다 갔다 교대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냥. 그럼 스텔스기가 어떻게 와? 어? 올 수가 없죠. 육안으로 보고 있는 거야, 육안으로. 레이더가 못 빠져보면 육안으로 보는 거지 뭐. 어, 그렇게 되는 겁니다. 물론 뭐 어려운 일이겠지만 중국 애들이 물량이 워낙 되기 때문에 마음을 먹으면 못할 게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미국이란 나라가 어? 엄청난 그 보급을 버텨낼 수 있겠느냐. 아무리 천조국이라고 하지만. 그리고 일본이나 한국이 거기다 어느 정도까지 그걸 지원을 할 수 있겠어요. 특히 어, 일본이나 한국 같은 경우는 유사시에 중국을 견제해야 될 어, 최후의 보루잖아. 만약에 거기 있는 병력이 다친다든지, 응? 또는 뭐 거기가 만약에 훼손된다든지 그랬을 때는 기본적으로 한번 생각해봐. 자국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어? 일본이라든지 한국 국민들이 만약에 거기 어떤 형태든지 막 폭격이 일어났다. 그러면 그 이후부터는 아예 자기들이 미국의 편에 서는 것 자체를 국민이 반대할 수가 있어요. 예. 왜? 아, 미, 국민들이 목숨이 희생되고 가는 거죠. 자기네 나라 전쟁이 아니잖아. 자기네 나라 전쟁이 아닌데 자국 국민들이 막 희생되고 국민들이 희생된다고 생각해봐요. 바로 정치인들한테 뭐라 그럴 거야. 아, 중립을 지켜라. 왜 니네들이 미국 편 들어가지고 결국은 여기 폭격당하고 이렇게 되게 만드냐. 이렇게 얘기 바로 나오지.
아주 웃겨지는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건 제 말씀은 뭐냐면 딱 터졌을 때 중국도 엄청난 희생을 가지겠지. 어? 하지만 기본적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중국이 유리하고 미국이 불리해진다는 거는 이건 뭐 제가 아니라 어린애들이 생각해도 딱 아는 거지 않겠습니까? 예. 그 많은 물량을 미국 본토에서 해대는 거랑 바로 옆에 본토가 있는 거랑은 천지 차이인 거고. 그리고 어차피 미국이 아무리 무슨 뭐 어? 천조국이라고 그래도 중국 본토를 공격할 수는 없잖아요. 왜? 중국은 핵보유국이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적 후방을 때릴 수가 없는 거야. 적 후방의 보급기지를 못 때리는 거야, 미국이. 그 보급기를 못 때리니까 계속 보급은 계속 나오는 거야, 중국의 보급이. 그러면 중국 보급선 짧고 미국 보급선은 길어. 얘기 끝난 거예요. 전쟁에서는 보급선의 길이가 결국 승패를 좌지우지합니다. 히틀러가 러시아한테 진 것도 보급선의 길이야. 나폴레옹이 러시아한테 진 것도 보급선의 길이란 말이죠. 어? 참고로 그래서 나폴레옹이 만들어낸 게 통조림이잖아. 그게 나폴레옹이 만든 거예요. 보급선이 하도 기니까. 응? 그러니까 이 보급선의 길이, 어? 그 상륙 자체가 불, 불가함. 미국 육군의 상륙이 불가하다. 그러니까 미국 육군의 상륙이 불가한데 중국 애들은 공수부대든 뭐든 해서 떨어뜨릴 수 있는데, 어? 미국 애들은 상륙이 불가하다. 어. 소위 얘기해서 공중전의 우위를 가지기가 좀 어려운 상태야. 지금처럼, 이란처럼. 왜? 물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중국 애들의 항공기 대수의 물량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 그리고 가용할 수 있는 항공기죠. 예. 그리고 오래된 항공기도 아니고 중국 애들이 얼마나, 뭐 그게 막 성능이 안 좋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비행기의 가장 큰 문제는 성능보다 뭐가 중요하냐면 오래됐냐 안 오래됐냐가 더 중요해. 응? 우리가 솔직히 뭐 좀 똥차, 우리가 우리 국산차하고 외제차하고 비교해서 외제차가 낫다 해도 해도 방금 나온 국산차는 외제차보다 나아. 왜? 일단 기본적으로 잘 나가잖아요. 아무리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다 하더라도. 응? 그러니까 중국 항공기가 아무리 뭐 성능이 미국 것보다 못하다 하더라도 중국 항공기 자체가 너무 새, 신빙이면은 걔네들이 우세할 수가 있어. 그리고 워낙 성, 그게 쪽수가 많다 그러면은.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사실 미국이 중국이 만약에 대만을 침공했을 때 막아낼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다 부정적이야. 예, 다 부정적입니다. 그리고 아마 그거는 대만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고 한국, 일본은 당연하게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예. 그냥 지는 게임이라고. 음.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런 얘기들도 사실은 공중파라든지 이런 데서는 얘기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왜? 괜히 미국 애들 심기 건드리는 얘기고, 어, 뭐 지는 거 몰라 이 새끼야 왜 얘기해? 이렇게 되는 거지. 야, 이 새끼 알아. 왜 네가 그 얘기 왜 하냐? 기분 나쁘게. 너 중국 편이냐? 뭐 이렇게 돼버리는 거지. 응. 그러니까 케이비에스니 뭐니 이런 애들도 섣불리 뭐 미국이 대만한테 지네만에 대만 미국이 뭐 대만 침공할 때 미국이 중국한테 지네 이런 얘기 못 하는 거예요. 음, 못 하는 거야. 그리고 네 번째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미국이 중국하고 싸워서 진다는 그 이력을 한 번이라도 보여주는 순간 미국은 패권을 잃어요. 예. 미국은 패권을 잃습니다. 마치 지금 이란이 이스라엘한테 개박살 나가서 중동에서 패권을 거의 잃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처럼 제일 중요한 것은 안 싸우는 게 낫지 차라리 싸워서 지면 더, 더 병신되는 거야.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어떤 머리를 돌려야 되냐면 대만은 그냥 주는 걸로 가야 돼요. 만약에 중국이 그걸 요구하면은. 지금 그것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미국도 중국 애들도 미국의 자존심을 지켜주고 싶은 거야. 괜히 여기서 미국 애들 막 개망신 당하고 그러면 막 또 경제보복 들어오고 관세니 뭐네 또 피곤한지 뭐, 왜 미국이라는 나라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패권국이라는 건요 결국은 자존심 싸움이에요. 응? 자존심 값이라고. 기축통화라는 것은 결국 이꼬로 자존심 값이야. 어? 자존심 값. 그 자존심을 지켜주는 것이 바로 가장 중요하다는 거야. 어? 이게 자존심 값이라고. 파운드, 옛날 영국의 파운드 안에 뭐네 이런 것들 다 자존심 값이라고요. 달러 기축통화도 자존심 값이고. 그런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결국은 어, 이게 시간이 오래 끌어지는 것도 뭐냐면 미국이 그냥 알아서 그냥 떨어져 나가길 바라는 거야, 중국은. 야, 그냥 우리 어차피 너희들 안 되잖아. 눈싸움 막 하고 있다가 아주 안 되는 거 아는데. 팔씨름도 우리 해보면 이미 한 오 분, 십 분 지나면 질 거 알지만 지금 딱 힘쓰는 거 버티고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근데 이거 내가 이기면 쟤 기분 나쁘고 나, 나 좀 상사, 그러니까 한마디로 상사랑 팔씨름하고 있는 거야, 상사랑. 상사랑 팔씨름하고 있는 거야. 근데 중국이 이제 하급자고 미국의 상사인데 팔씨름 딱 해주고 있는데 이미 져줄 수는 없고, 근데 미국이 지금 개망신 당하고 그러면 또 보복 들어오니까 중국이 가만히 있는 겁니다. 지금 중국을 제가 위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결국은 이거는 어떤 지정학적인 위치도 그렇고 어쩔 수 없는 한계예요. 현실적인 한계지. 응? 현실적인 한계야. 어? 그게 그렇게 쉬우면은 미국은 왜 쿠바를 자기, 자국, 자, 친, 친미 국가로 못 만들었겠어요. 어? 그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 어. 쉬운 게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아무튼 대만은 제가 봤을 때는 현실적으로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미국이 막기가 불가능하다. 어, 그럼 여기가 나오는 얘기가 뭐 그러면 티에스엠씨니 뭐니 이런 거 다 어떡하냐면 그건 알아서 하겠죠. 지금 여기서 뭐 제가 그 얘기까지 하기 힘들고. 다만 제가 좀 느끼는 것은 참 한국이 운이 좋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왜 운이 좋느냐? 대만 전쟁이 일어난다는 거는 미국이 자신을 가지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미국이 자신을 안 가지면 대만 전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대만 전쟁이 일어나지 않아야 한국이 고민할 거리가 적어져. 한국은 대만 전쟁이 일어나면 피곤해진다고. 뭐 참전을 또 해야 되네 말아야 되네 그런 소리 나와요. 대만 전쟁이 나, 대, 대만이 먹히면요 가장 피곤해지는 건 일본이야.
일본. 왜? 대만이 했었던 역할을 일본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일본은 지금까지 말만 했지 뭔가 이렇게 어떤 피를 흘리는 애들이 아니야. 뒤에서 이게 하는 걸 좋아하는 애들이거든. 어? 겁이 많은 애들이 원래 전쟁 일으키는 거잖아요. 독일인이 일본이 이런 애들이 왜 전쟁 일으켰느냐? 의다, 터, 의다 터지는 게 무서워서 전쟁 일으킨 애들이야. 그러니까 대만이 딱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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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략이, 점, 점령이 되면 그냥 오키나와니 뭐 이런 거하고 중국하고 바로 맞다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대만이 어렵게 해왔던 일들을 일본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일본이 죽을 맛일 거예요. 응? 일본이 죽을 맛이라고. 음. 예전엔 미국을 도와준다는 개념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은 자기, 자기 돈을 자기가 써가면서 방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뭐 이제 니, 니가 해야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야, 뭐 니네 앞마당이네. 그러면 이제 미국이 생각할 건 뭐다? 차라리 통일한국 시키자. 이게 난 거야. 한반도, 한반도를 접수하는 게 난 거야. 차라리. 왜 한반도 접수하는 게 낫느냐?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제가, 제가 생각할 때의 내피셜은 뭐냐면 중국이 대만을 가지는 것도 미국이 용납할 수가 없지만 만약에 우리가 가지지 못할 거라면 중국한테 대만을 포기하는 대신에 우리가 뭘 얻을래라고 했을 땐 전 당연히 북한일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그리고 북한이라는 위치 자체가 막 따로 떨어져 있어서 남한 북한이 있는 게 난지 통일한국이 난지는 모르, 모르겠지만 그 미국 입장에서. 근데 제가 미국 입장이라고 생각하면은 사실은 통일한국이 편하죠. 왜? 통일한국이 되면 자동으로 뭐가 돼요? 따로 뭐 한미동맹 같은 것도 맺을 필요가 없잖아. 남한이 이뻐가지고 북한을 흡수시켜주는 게 아니라 남한하고 남한이 북한을 흡수하게 되면 자동으로 뭐가 돼? 북한 영역은 싹 다 다 미국의 영향권으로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북한하고 미국하고 수교를 맺었다 그래서 북한이 미국 영향으로 가진 않아요. 그냥 중립적인 상황으로 돼 있는 거지. 중국의 완전한 영향권이었다가 미국의 영향권이 아닌 두, 두 국가의 어떤 영향권도 아닌 국가가 돼버리는데, 북한이 남한에 흡수가 되면은 북한은 미국의 영향권, 그러니까 한반도 전체가 미국의 영향권이 되는 거예요. 그럼 그걸 뭘 의미하느냐? 대만은 너희 줄게. 대신 우리는 압록강에서 바로 북경으로 정코로 딱 들어갈 수 있는 위치를 얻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주한미군이 뭐 평양에 가 있을 수도 있고 뭐 개마고원에 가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죠. 예. 그 상황을 제가 봤을 때 미국이 아, 중국한테 요구할 거예요. 왜? 야, 우리가 피 안 흘리고 대만 줄 테니까 너희들 북한 놔. 어. 북한 놓고 우리가 뭐 걔네를 통일시키든 말든 얘네들 얘기하지 마. 그럼 우리도 너희 대만 얘기 안 할게. 이게 핵심이야. 예, 제가 봤을 때 이거야, 이거. 이게 가장 큰 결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왜, 고, 왜 제가 왜 자꾸 청년님에서 이런 얘기 하냐면, 제가, 저는 이게 눈앞에 보여요. 예. 우리는 지금 단순히 뭐 지금 북한이네 뭐 한국 내에 있는 중앙일보의 조선일보를 문제가 삼는 게 아니라 지금 이 한반도 전, 전반에서 흘러넘치는 이 도도한 역사의 흐름을 지금 우리는 보고 있어야 돼. 음. 지금 대만을 주고 한국, 한국, 통일한국이 결국은 미국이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정답지예요. 예, 미국의 안보를, 어, 미국의 아시아에서의 안보, 태평양에서의 안보요. 근데 대만이 갖고 있던 위치가 참 아깝지. 왜? 아시아 태평양에서의 미국의 영향권을 많이 뺏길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대만 해협이라는 게 사실은 그 사이로 어느 우리도 많이 지나다니거든, 거기를. 응? 그러니까 대만 해협을 뺏길 때 미국, 미국이 힘든 게 아니라 솔직히 한국하고 어디가 힘들다? 일본이 힘든 거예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중국이 보장해 줘야 되겠지만 마치 지금 호르무즈 해협 우리가 지나갈 때 인도 애들이 막 뭐 이스라, 이란 애들이 막 협박하듯이 뭔 일 생기면 이제 그거 뭐 한다고 막 그러겠지. 그러니까 아주 복잡해지는 상황이 벌어져, 사실은. 근데 그걸 뭐 어쩌겠어요. 현실은 받아들여야지. 항상 우리가 우파들이 생각해야 될 것은 뭐예요? 현실은 받아들이되 대안을 찾자. 음? 대만을 뺏긴다고 하면 대만을 뺏기는 현실은 받아들일 수밖에 없고, 그러면 그 대안은 뭐냐? 미국 입장에서. 결국은 통일한국이고, 통일한국이 대륙에 딱 붙어가지고 바다에 붙어서 견제하는 것보다 대륙에 붙어서 견제하는 게 훨씬 더 치명적이죠. 중국 입장에서. 왜? 아, 솔직히 대만에, 대만에서 중국으로 침공하기는 어렵지. 근데 한반도에서 중국으로 침공하기는 쉽지. 어. 거기다 북경까지는 금방이지. 응? 그리고 평택항에서 그냥 바로 그냥 어? 샹하이네 뭐 이렇게 가기도 금방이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미국에선 생각하기 나름이야. 대만 놓쳤지만 통일한국 가지면 더 얘기가 재밌어지는 거야. 응? 그래서 이 얘기는 앞으로 좀 많이 할 겁니다. 지금 연구도 좀 많이 해야 되겠지만 지금 사실 요 얘기, 대만을 과연 미국이 가져갈 수 있느냐에 대해서 부정적이다. 이 얘기를 공식적으로 안 하는데 이게 거의 확실하다. 그럼 그 대안은 뭐다? 바로 통일한국이다. 이 말씀 드리려고 오늘 영상 올렸습니다.